욥기 2장 13절 그들이 밤낮 7일을 그와 함께 앉았으나 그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 말도 없는지라. 욥의 친구들은 멀리서 그를 알아보지 못할 만큼 변한 모습을 보고 울었고 이제는 그의 곁에 7일 동안 아무 말 없이 함께 앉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간이 오래 흘렀다는 말이 아니라 그 시대의 가장 깊은 슬픔에 참여할 때 행하던 최고 수준의 애도와 연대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들은 욥의 곁을 떠나지 않았고 침묵으로 그를 지지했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말을 하지 않았다. 때때로 말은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말이 아무런 힘도 되지 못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말이 오히려 상처를 남길 수 있는 자리, 말보다 존재가 더 필요한 자리. 그런 때에는 침묵이 가장 깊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은 욥의 고통이 너무 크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가 잃은 것과 그가 견디고 있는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말로는 다 담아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곁에 앉아 함께 울고 함께 슬픔을 견디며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누군가의 아픔 앞에서 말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조언으로 덮으려 하지 말고 때로는 그저 함께 있어주는 것이 가장 깊은 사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상처난 마음은 설명보다 논리보다 그저 곁에 있는 사람 하나로 버틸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방식과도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소리를 내어 말씀하시기보다 때때로 우리가 가장 고통스러운 자리에서 조용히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말없이 함께 머물러 주시는 그분의 임재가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줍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혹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이나 고민 속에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곁에서 묵묵히 함께 앉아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침묵 속의 위로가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스며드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